안녕하세요, 핏불입니다. 이번에 히어로 배틀그라운드가 업데이트가 되었죠. 너무 보스가 나오면서 새로운 캐릭터 나왔는데 이건 아직 스킬이 3개밖에 없어서 완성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패스하도록 하고, 이번에 완성이 된 토도로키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. 퀄리티야 뭐 말해봤자지만은 그래도 뭐 봐야겠죠? 그러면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뭐 기본 공격 없이 첫 번째 스킬부터 바로 넘어가 봅시다. 오, 얼음으로? 아, 화면도 이렇게 쫙 얼음이 딱 표시가 되네. 두 번째 스킬? 창 날리는 거 하나? 아, 점프 버전이랑 뭐 틀린 게 아니라 똑같은데 점프해서 <laughs> 던지는 거네요, 선생님. 아, 이렇게 반격기로 오, 상대를 속박시키는 기술이었구나. 오케이, 네 번째 스킬. 아, 이건 토도로키의 전형적인 스킬인데, 아, 이 토도로키가 만든 거. 자, 그러면 콤보 바로 해봅시다. Let's go! Q 대시로 다가가서 두 번 평타 때리고 점프해서 하고 첫 번째 스킬 매기고, 그 다음에 멀리 갔을 때, 아, 이게 사거리가 굉장히 짧고, 아, 방금 이것도 평타라기보다는 판정이 너무 애매하네. Let's go! 각성! 아, 각성을 함으로써 이제 반맹 반열에 딱 오른팔에는, 오케이, 첫 번째 스킬. 아, 대시가 그렇게 돼요. 오오오, 대시가 완전 오, 뭐야, 이 친구들 진짜 잘 만든다 이런 거는. 첫 번째 스킬? 이렇게 나, 뭐야, 데미지, 오오오오. 지금 대시가 너무 좋은데 이거? 우와. 이게 첫 번째 스킬요? 야, 뭔가 안 보이긴 하지만은, 아, 뭐야, 스피커 엄청 찢어진다 이거. 두 번째 스킬? 아, 그냥 한 방 멀리 치는 거. 세 번째 스킬? 우와. 아, 얼음을 올렸다가 불이 터지면서, 아, 요렇게 되는 거였구나. 와, 스킬 이펙트 진짜 잘 만들긴 한다. 첫 번째 스킬?
와, 역시 확킬 모션은 뭔가 틀리게 이렇게 만들어놨네. 두 번째 스킬. 오오오오. 와, 잔상도 이렇게 남아. 야, 애니메이션이 나와. 이건 또. 아, 이거는 데미지가 없어서 이거 확킬 모션이 그런 게 없구나. 아, 오케이 오케이. 네 번째 스킬. 오! 와, 이렇게. 자, 이렇게 토도로키를 보았는데 이전에 출시했던 거랑 많이 틀려진 것은 아니고 약간씩만 변경이 된 것 같네요. 아직 얼리 캐릭터로 되어 있어서 무료로 풀리지는 않았지만 이게 완성이라고 하니까 뭐 할 말은 없네요. 하지만 유저들이 말이 많으면은 무료로 풀릴 때 조금 달라질 수도 있겠죠. 아, 그리고 각성에서는 확킬 모션이 없었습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새로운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
I don't understand why you're.